육백오십이 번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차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때 에프이를 구하라고 하는 거네. 자, 가부터 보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에프 마이너스 엑스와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서로 같대. 자, 이게 의미하는 게 뭐예요? 원점 대칭이죠. 자, 에프엑스는 원점 대칭 함수라는 거야. 자, 근데 또 에프엑스가 다항함수잖아. 다항함수가 원점 대칭이면 그 에프엑스가 어떻게 생겼어요? 홀수 차수로만 이루어져 있죠. 근데 에프엑스가 삼 차니까 자, 삼 차항 그리고 일 차항만 있는 거야. 맞죠? 자, 요거는 왜 그런지 모르는 친구들을 위해서 좀 증명하면 간단해요. 자, 에프엑스가 어떻게 생겼어요? 삼 차니까 x제곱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잖아. 맞지? 근데 이게 성립되는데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그러면 이거를 같다라고 식 세워보는 거야. f 마이너스 x 구하고 에프엑스에 마이너스 취한 거 이거 구해보자. 구해보면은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c, 얘는 마이너스 x 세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bx 마이너스 c. 이게 서로 뭐 하다는 거예요? 같다라는 거지. 자, 같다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음, 한쪽을 이항시켜서 정리해보면 이렇게 돼요. 그럼 얘가 항등식이어야 되니까 A랑 C랑 뭐 해야 돼? 둘 다 영이어야 돼. 맞죠? 그래서 A, C가 둘 다 영이니까 이 차 항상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홀차수 항점만 남는 거예요. 그래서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됐지? 자, 그런 다음 나조건 보면 나는 어, 이 방정식이 어, 서로한 내식을 지금 간다는 건데, 이 방정식을 어떻게 해석해 보면 되냐면 y는 절대값 에프엑스 이 함수 그래프 그리고요. Y는 이, 이 직선이죠. 이 절대값 에프엑스와 이 직선, 네, 그래프의 교점이 몇 개다? 네 개다. 그렇게 얘기해 보는 거야. 그럼 교점이 네 개가 나오려면은 에프엑스 그래프가 어떤 유형이 되지? 그걸 고민해 봐야 되는데, 자, 일단은 에프엑스는 삼차함수니까 삼차함수 그래프가 크게 세 가지가 있잖아. 맞죠? 그 세 가지를 자, 그려놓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자, 에프엑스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처음에 극대극소가 있는 이런 유형 하나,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이런 유형 하나, 그 다음에 세 번째 어, 이런 유형 하나, 이렇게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 점이 없는 이런 케이스. 자, 크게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선생님이 일부러 어, 가조건 때문에 지금 원점 대칭이도록 다 그린 거야. 맞죠? 다 원점이 다 지나죠, 이렇게. 원점을 지나면서 원점 대칭으로 그린 거예요. 자, 근데 지금 여기서 지금 절대값을 얘가 취했잖아. 아까 절대값 다 취해줄까? 절대값 취해주면은 음수였던 부분이 다 위로 올라가죠. 양수였던 거는 그대로 그냥 다 두고요. 음수였던 거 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잖아. 그래서 그걸 다 그려보면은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겠네, 이렇게. 맞죠? 자, 그런 다음 얘는 음, 그래프가 얘 그대로 남겨지고 이런 식으로 되겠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얘도 비슷하게 이렇게 좀 뾰족한 형태로 이런 식으로 되겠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죠? 그런 다음에 여기 y는 이, y는 이가 대충 어딘지 모르지만 이렇게 떼봤을 때 y는 이와 교점 몇 개야 돼? 네 개야 돼. 근데 오른쪽 이런 그래프 유형이면 교점이 네 개가 나올 수가 있나요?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두 영은 아니라는 얘기야. 이건 두 영 빼도 되겠네. 그러면은 음, 이렇게 두 개가 나오려면, 아, 네 개가 나오려면 교점이, 자, y는 이가 어디 있으면 되겠어요? 어, 이 극대가 되는 이 지점에 있으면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교점이 딱 하나, 둘, 셋, 네 개 나오네, 이렇게. 맞아요? 자, 그러면은, 아, 얘가 말해주는 게 뭐예요? 이 나조건이. 음, 극대값이 몇이다? 이라는 거 알려주는 거지. 극대값. 이게 이라는 걸 아는 거야. 그러면은 극소값은 당연히 마이너스 이라는 거지, 맞지? 극소값은 원래 이게 그래프가 여기 있을 거잖아. 얘가 마이너스 이였다는 거 알려주는 거지. 됐죠? 자, 그럼 끝났어요. 자, 아까 우리 가조건 통해서 얻은 이 에프엑스 이 식에서, 자, 극대, 극소가 되는 x를 구해보자고. 자, f prime x 삼 엑스 제곱 더하기 a죠. 얘가 영이 되는 점 찾아줘야 되지. 그 x가 뭐요? 어, 근의 공식 써보면은, 자, 아, 근의 공식. 자, 육분의, 자, b는 없고, 뿔마, 루트, 마이너스 사, 어, 이십니까 십이 에이. 어, 이렇게 되나요? 자, 그럼 여기서, 어, x 값이 작은 거 있죠? 음수인 거, 요거, 요거. 요 작은 게 극대가 되겠죠? 어, 원래 그래프가 이렇게인데, x값 작은 거, 이게 극대가 되는 거지, 이렇게. 자, 그래서 얘가 극대고, 그럼 걔를 어디다가, 어, 여기 함수값, 여기다 대입해주면 그게 뭐가 나와야 돼? 이가 나와야 된다. 그렇게 식세하면 되겠다. f의 마이너스 육분의 루트 마이너스 십이 에이 마이너스 십이 에이 그걸 대입하면 그게 이가 나온다. 이걸 풀어주면 되겠네. 자, 넣어주면, 음, 얘를 여기다가, 그러면은 마이너스, 자, 육의 세제곱 분의, 좀 복잡하네요. 자, 마이너스 십이 에이 루트 마이너스 십이 에이 플러스가 되고, 그 다음에 또 여기다가 넣어주면 육분의 마이너스 a 루트 마이너스 십이 에이 그게 이다. 자, 이렇게 되고, 이거 통분해 볼까요? 통분해 보면, 어, 이게 육에 이백십육이잖아요. 자, 얘도 이게 삼십육을 곱해가지고 이백십육 만들게요. 십육. 그럼 이런 식으로 되고, 그치? 그러면 통분이 됐으니까 하나로 합쳐주면은 어, 이렇게 되죠? 그게 이다. 자, 약분해주면은 이거 구 이런 식으로 되고, 그 다음에 양변에 자, 구로 곱해서 자, 이렇게 자, 되고, 이거 양변을 제곱해 줄 거야. 그러면은 a제곱, a 세제곱이 되네. 어, 얘를 또 벗겨지니까 십이는 십팔의 제곱 이런 식으로 되죠. 자, 이거 풀어보면 좀 복잡하지만 풀어보면 a가 마이너스 삼이 나와요. 자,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삼이 나와서 에프엑스가 어떻게 된다? 여기 에프엑스가 x세제곱 빼기 삼 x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에프이를 구하면 답은 이가 나오네요.